댄스를 사랑하시는 지구촌의 남녀 여러분, 천봉입니다. 오늘도 전국에서 댄스 연구하고 보급하시는 선후배 남녀 여러분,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은 예수님이 태어난 날, 여러분 모두들 지구촌에 계신 분들이 기억하는 날입니다. 저는 유튜브를 시작하여 지금까지 오면서 저 나름대로 좋은 일을 한다고 앞장섰습니다. 그래서 공로패도 받았고 참 고마우신 분이 주변에 많습니다. 저한테 후원해 주신 분도 있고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 멀리 타국 땅에 있는 미국, 또 해남 땅끝마을 이런 데에서 저한테 격려의 목소리를 주시고 글을 주셔서 감사를 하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댄스하는 원장님들이 밤낮으로 고생해서 만든 댄스를 오만 원 공짜 이렇게 보급한다 하면은 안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만 원짜리 댄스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오만 원에 배워서 어떻게 그 사람들이 또 선생을 합니다. 그리고 원로 고수 매니아 초보생 여러분, 오만 원씩 주고 댄스를 배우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그 댄스를 만들기 위해서 고생하신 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인천 지역 원장님들이, 인천에 계신 지역 원장님들이 누가 누가 오만 원짜리를 광고를 낸다고 해서 일부 원장님들은 공짜로 무료로 통합 육육 리듬 센스를 보급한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은 오만 원에 하는데 나는 그냥 무료로 하겠습니다. 무료로 하겠습니다라고 합니다.
그런 원장님들이 계시고, 또 일부는 저작권, 저작권이라는 걸 만들어 내신 분들은 나 저작권 냈으니 내 영상을 틀지 말라고 전화하는 저작권 사장님은 아무도 없습니다. 전국에 계신 원장 여러분들, 저작권을 만든 장본인이 전화해서 내 저작권이고 내 영상이니 하지 마세요. 그런 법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저작권을 만들면 저작권 회사에서 심의가 걸려서 그거를 못 틀게 합니다. 그거를 못하게 합니다. 회사에서 하는 겁니다. 근데 개인이 전화해서 하지 마라 하라 하는 거는 아무도 이 세상에 없는 것입니다. 요 점을 잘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무슨 말씀이냐? 여러분, 어떻게 댄스를 오만 원에 보급을 합니까? 그냥 무료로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무료 댄스 강습을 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춤이 진짜 댄스가 댄스가 아닙니다. 댄스가 기본이 돼 있지 않은 사람들이 무척 많은 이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그냥 디스코나 추다 가는 게 낫겠습니다. 디스코나 추다 가는 게 낫겠습니다. 그냥 몸이나 흔들다 가면 최고입니다. 그것도 춤이니까 꼭 발만 가지고 하는 게 춤이 아닙니다. 마음껏 그렇게 즐기시는 이천십구 년이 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에는 서로 사랑해주고 아껴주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헐뜯지 말고 서로 아껴주는 사람들, 서로 자랑해주는 사람들, 이런 사람으로 갔으면 어떨까 합니다. 여러분, 서로 댄스하는 사람, 아니 댄스 안 하는 사람들도 서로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칭찬해주고 따뜻한 말 한마디가 좋을 것으로 압니다. 그러면 사랑해주세요. 천봉 춤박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